보람그룹은 구월 추석을 맞아 풍성한 이벤트를 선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람그룹은 자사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보람그룹 고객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삼성생명 교통상해보험 혜택, 회원 전용 쇼핑몰 보람몰 할인 혜택 제공, 롯데카드 카드 서비스 혜택 등 다양한 프로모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보람그룹은 삼성생명과 업무 제휴를 통해 이벤트 기간 내에 보람상조 장례상품 가입 시 삼성생명 S교통상해보험에 가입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보험료는 보람그룹에서 전액 부담하며 보람그룹 기존 고객과 신규 고객 모두 간편하게 진단하고 심사 없이 가입 가능합니다. 해당 교통상해보험은 일반 자동차 탑승 중에 일어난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과 장애를 보장하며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람그룹은 복지서비스 전문기업 이제너드와 제휴 계약을 맺고 회원 전용 쇼핑몰 보람몰을 운영하며 특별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람그룹 고객이라면 전국 호텔 및 리조트 등 숙박, 기차 예매, 팔백여 개의 종합 건강검진 상품 등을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롯데카드와의 협약을 맺으며 다양한 카드 혜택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철홍 보람그룹 회장은 최근 보람그룹이 total life care 기업으로 발돋움하며 고객의 라이프스타일 전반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서비스를 집중 선보이고 있다며 보람그룹 고객들이 제공 이벤트를 통해 많은 혜택을 누리고 모두 풍성한 한가위가 되시기를 바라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지윤 기자였습니다.